반갑습니다. 오늘은 단엽성 중투호 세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단엽 중투 하면은 뭐 천종이나 이런 호정 같은 걸 떠올릴 수 있는데, 태왕 같은 게 그 다음 번으로는 왕중왕이라는 난이 아주 상위 클래스에 올라가 있습니다. 아주 좀 귀하고 난초도 좀 귀하고 가격도 제법 아직까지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난초가 좀 왕중왕 같은 그런 스타일을 닮아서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보시면은 재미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세 촉짜리인데 키는 한 7cm 정도 됩니다. 잎 넓이는 뭐 넓은 쪽이 0.6cm 정도 되고 0.5, 여기 이제 작년 신화촉인데 0.5cm 정도 고리 됩니다. 무늬도 뭐 모주나 신화촉이나 변함없이 고르게 그렇게 잘 드는 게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. 중투하면은 이제 발색 개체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후천성도 간혹 하나씩 보이는데, 또 중투가 보면은 무지로도 잘 올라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난초는 그렇지가 않고 해마다 신화 올릴 적마다 똑같은 그런 색을 유지하면서 올라와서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도 산에 가서 이제 중투를 이렇게 캐다 보면은 어떤 난들은 좀 항중투로 깔끔하게 잘 들은 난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난들은 녹이 약간 요래 가미돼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난들은 이제 발색 개체들인데 한 여름 좀 지나고 나면은 황색으로 그렇게 됩니다. 근데 그런 난들이 발색 여하에 따라서 아주 좋은 그런 색감도 내기도 하는데 어떨 적에는 그렇게 좋은 색을 못 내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중투는 오전 중에 햇빛을 좀 충분히 쪼여 주시면은 색 발현이 좀 잘 될 거고, 그리고 너무 강한 햇빛에 또 노출이 되면은 탈색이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중투 키우는 데는 그 나름대로 조금 노하우를 주변에 아는 선배가 있으면 조금씩 물어봐도 되고, 안 그러면 책이나 뭐 구매하시는 사람한테 조금 그 방법을 조금 물어보시면은 아마 상세하게 알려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저도 중투는 좀 많이 캐봤지만은 깔끔하게 이렇게 대가 황으로 대가 있는 거는 그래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기억상으로는. 보통 보면 이제 요 극황색은 안 돼도 황색이다 할 정도인데 그런 난들이 이제 캐지는데 깔끔한 난이 캐기가 상당히 어려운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 난초는 조금 배양만 조금 잘 해보시면은 아주 종자목으로는 멋진 그런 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
아주 깨끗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올해도 멋진 신화 올릴 것으로 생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